저는 서른다섯 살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삼 년 조금 넘었고 최근 시누이 집에서 크게 한판해서 남편과도 엄청 심하게 싸웠네요. 저보고 미쳤다네요. 근데 미친 건 제가 아니거든요. 저에겐 시누가 하나 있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네 살이 많고 결혼도 일찍 해서 초등학생 아들이 둘이나 있는 아줌마예요. 근데 정말 나이값을 못합니다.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남편은 저보다 두 살 많은 서른일곱 살이고요. 시누는 서른아홉 살입니다. 이상하게도 남편은 결혼 후에 자기 누나랑 사이가 더 좋아졌다고 하네요. 아마 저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 결혼했을 때 시부모님들이 엄청나게 이뻐해 주셨어요. 딸 같다고 해주시기도 하고 이것저것 참 많이 챙겨주시고 맛있는 거 있으면 보내주시고 그러셨네요. 근데 시어머님이 저를 이뻐하실 때마다 시누가 질투하고 그게 점점 쌓이다가 점점 이상하게 변하더라고요. 처음엔 정신적으로 문제 있나 싶었습니다. 너무 이상했어요. 저를 질투하는 가장 큰 이유가 시누는 시집살이를 엄청 심하게 당하고 있다고 해요. 시누는 지금 합가해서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거든요. 많이 시달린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겪어보니 시누 성격이 시달림을 당할 성격이고 좀 답답합니다. 고집도 이상한 곳에서 부리고요. 그렇게 시집살이를 당하는 건 본인 탓도 있다고 보거든요. 결혼 준비 중에도 예단 문제, 혼수 문제로 아무도 그걸 갖고 트집을 잡는 사람이 없었는데 시누 혼자 당당하게 예단 혼수 이야기를 고집스럽게 하더라고요. 그때 시누 때문에 정말 심각하게 결혼을 엎으려고도 했고 실제로 남편하고도 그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시부모님들이 시누를 혼내셔서 그렇게 그냥 잘 넘어갔고 결혼식까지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마 앙금이 남아있었는지 결혼 이후로도 계속 저에게 시비를 걸고 괴롭혔고요. 결국 저는 시누를 피하게 되었어요. 저는 그래서 시누가 있는 곳에는 웬만하면 가지 않습니다. 명절이나 가족 행사 때도 시누랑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고요. 그게 제가 시누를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똥이 겁나서 피하겠나요? 똥이니까 피하는 거죠. 시누는 정말 딱 그 정도여서 제가 알아서 잘 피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이도 생기고 육아에 전념하면서 바쁘게 지내게 되었고 거의 시누 얼굴을 볼 일이 없었네요. 문제는 저희 아이가 조금 크고 나서부터 다시 시누가 제 인생에 끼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이 감자입니다. 저는 감자를 참 좋아합니다. 강원도가 고향도 아니고요. 그냥 좋아요. 감자가 들어간 음식이면 정신을 놓아버립니다. 임신했을 때도 뱃속에 감자를 품고 있냐고 할 정도로 감자만 먹었어요. 피자도 감자가 있어야 먹고 삼겹살도 감자랑 같이 쌈 싸서 먹습니다.
근데 어느 날 저희 시어머니께서 감자를 받아왔다고 가져가라고 하셨어요. 그때 제가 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감자 소리에 그냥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시댁으로 갔어요. 시댁 간다는 핑계로 아이는 친정엄마에게 맡기고 바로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도착해보니 현관에 이상하게 생긴 여자 신발이 있더라고요. 저걸 누가 돈 주고 사서 신나 할 정도로 파란 구슬이 박힌 이상한 신발이 있었어요. 그때 그 신발을 보고 바로 도망 나왔어야 했는데 저는 시어머님 친구분이 오셨나 하고 그냥 들어갔습니다. 근데 주방 식탁에 신우가 떡하니 앉아있는 겁니다. 신우는 염색을 어디서 했는지 머리카락이 약간 녹색빛이 났고요. 아직 삼십 대라고 하지만 녹색 머리는 보자마자 좀 충격적이긴 했네요. 녹색 머리의 신우는 계속 웃고 있었고 그래서 한 오 초 정도 사람이 변했나 싶어 기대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더군요. 오 분도 지나지 않아서 잔소리를 슬슬 하더니 예전과 그냥 똑같더군요. 뭐 그 정도야 예전에 많이 단련돼서 가볍게 넘겨버리고 감자만 갖고 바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아이 핑계로 가면 되니까요. 그래서 베란다에 가서 감자 상자를 열고 주섬주섬 감자를 담고 있었어요. 근데 신우가 저에게 그 감자 내가 가져온 거야. 맛있어 보이지? 하길래 순간 감자를 신나게 담던 제 손이 멈춰버렸습니다. 단 한 개도 담기 싫었어요. 내 아무리 감자가 좋아도 신우가 주는 감자는 먹기 싫었거든요. 근데 시어머니께서 감자를 삶고 있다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시어머님이 저 때문에 감자를 삶으셨다고 해서 결국 그렇게 다시 식탁에 앉았습니다. 감자가 다 삶아져서 식탁에 차리기 시작했어요. 너무 맛있어 보였습니다. 어떻게 삶으셨는지 감자가 마치 백설기처럼 포슬포슬하게 잘 익었더라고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감자 껍질을 벗기기 시작했어요. 아무리 뜨겁고 손이 익어버릴 것 같아도 꾹 참고 껍질을 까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혼자 있었으면 껍질째 그냥 바로 먹었을 텐데 시어머님 앞이라서 얌전하게 먹었네요. 근데 이 정신나간 신우가 제가 껍질을 다 벗겨놓으면 옆에서 제 감자를 포크로 푹 찍어 가져갔고요. 처음에 한 개 정도는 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 돼지 같은 게 얼마나 빨리 먹는지 껍질을 다 까면 곧바로 포크로 푹 찍어 가져가고 그렇게 세 개를 먹더군요. 물론 그때까지도 저는 한 개도 먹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식사를 늦게 하셨다고 주방에 계셨고요. 저랑 신우랑 둘이 식탁에 앉아서 감자를 먹고 있었는데 감자 까다가 혈압 터질 뻔했네요. 미친 듯이 먹더군요. 녹색 머리에 돼지 같은 신우는 뜨거운 감자를 미친 듯이 계속 먹길래 그래서 이번엔 감자를 절반만 까놓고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껍질도 다 안 벗긴 걸 신우가 포크로 찍어다가 통으로 입에 쳐넣고 먹더군요. 그냥 그 모습을 보니 할 말을 잃었습니다. 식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니에게 가서 청소하시는 걸 도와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신우가 식탁에서 저를 부르더니 왜 감자 안 먹냐고 와서 먹으라고 맛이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님 핑계를 대면서 어머님도 안 드시는데 제가 어찌 먹냐고 나중에 먹겠다고 하고 넘겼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님이 그럼 다 같이 먹자고 식탁에 앉자고 하셨어요. 식탁에 딱 앉자마자 신우가 이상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김치 담글 때 감자를 넣어 먹으면 건강에 엄청 좋다고 감자김치를 해 먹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김장해 본 적이 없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도 시어머님이 김장하시는 걸 본 적이 없고요. 그냥 다 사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신우가 김장 이야기를 꺼내서 무슨 헛소린가 했는데 그걸 시어머님이 덥석 무시더라고요. 그렇게 김장 이야기로 화제가 넘어갔습니다. 계속 김장 이야기만 했네요. 예전에는 시어머님이 매년 김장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사먹는 김치가 가격도 괜찮고 맛도 좋아서 바꾸셨다는데 문제는 역시 신우였습니다. 신우는 매년 김장한다네요. 자기 시어머니랑 단둘이 김장을 하는데 정말 죽겠다고 하면서 이번엔 저랑 김치를 담가보자고 자기가 그동안 김장은 많이 해봐서 저에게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님도 엄청나게 좋아하시며 이참에 김장하는 법을 배워보라고 알아두면 나중에 다 쓸모가 있을 거라고 하셨고요. 정말 정신이 나갈 뻔했습니다. 배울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분위기가 잡히자 순식간에 김장 일정이 잡히고 신우가 배추랑 다 사온다고 저보고는 몸만 오라고 했고 그렇게 일주일 뒤에 김장하기로 약속이 잡혀버렸습니다. 감자 반상자를 들고 돌아왔고 그 감자는 결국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먹을 수가 없었네요. 일주일 내내 입맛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렇게 김장하는 날이 왔어요. 아침 일찍 시댁에 가보니 입구에 상자들이 쌓여 있었고 거기에는 절임 배추라고 딱 봐도 엄청 무서운 단어가 쓰여 있었고요. 거실에는 욕조인지 대야인지 모를 것들이 서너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제 인생의 첫 김장이 시작되었어요. 한번 해보니 왜 그렇게 사람들이 김장이라고 하면 소스라치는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김장 자체가 과정이 복잡합니다. 그리고 양도 많고요. 무거운 것들을 계속 자주 옮겨야 해서 몸의 근육들이 힘듭니다. 그날은 계속 팔을 부들부들 떨면서 일한 것 같아요. 몸이 힘들고 과정이 복잡한 건 그래도 넘어가겠는데 잔소리가 정말 사람 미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날 제가 열 시간을 넘게 신우에게 탈탈 털렸네요. 복잡한 여러 과정을 신우가 옆에서 설명해주면서 저를 계속 평가하고 나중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결론은 늘 항상 그래도 나 같은 시누이 없다 였네요. 그리고 김장 막바지에 통에 담을 때는 신우는 거실에서 누워 있었고요. 시어머님은 허리 아프시다고 안방에 가셨고 제가 혼자 남아서 김치를 통에 옮겨 담고 있었어요. 그렇게 통에 담아보니 큰 통으로 열 통이 나오더라고요. 세 통은 시어머니, 저희는 두 통, 그리고 신우가 다섯 통을 갖고 가기로 했어요.
그렇게 나눈 것도 좀 짜증이 나는데 신우는 계속 배추가 부실해서 그런가 양이 너무 적다고 계속 툴툴거렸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님이 한 통 더 주셔서 결국 신우가 여섯 통을 가져가기로 했네요. 겨우 두 통 받아가려고 아침 일곱 시부터 와서 이 난리를 쳤나 싶었고요. 그리고 김치는 먹지도 만들지도 말자고 그날 다짐하게 되더라고요. 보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집에 가려고 하는데 신우가 자기 좀 태워달라며 차가 없어서 같이 좀 가자고 하더라고요. 부탁이 아니라 거의 명령을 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네요. 그래서 그 무거운 김치통 여덟 개를 제가 다 나르고 차에 싣고 신우네 집으로 갔고요. 물론 도착해서도 신우 집안까지 김치를 가져다 날랐네요. 신우 집에 갔는데 집엔 아무도 없었고 신우의 시부모님들은 교회 모임에 나가셨다고 했고 아이들은 방에서 자는 것 같았네요. 그렇게 다 옮겨놓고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신우가 저에게 김치 한 통만 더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혈압이 폭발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우에게 김치통을 그냥 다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이미 눈이 반쯤 돌아가 있는 상태였고요. 신우는 그럼 두 개만 가져다 달라고 옷 좀 갈아입고 화장 좀 지운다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더군요. 결국 저 혼자 내려가서 김치통 두 개를 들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도착해보니 신우는 아이의 화장실에서 씻고 있더라고요. 저보고 내년에도 같이 김장하자고 신우 목소리가 들리는데 거기서 정말 돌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가져온 김치통을 열어서 다 뿌려버렸어요. 제 것 두 통을 다 뿌려버리고 여유롭게 주방에 가서 김치통을 씻고 있는데 신우가 거실로 나오자마자 소리를 지르더니 무슨 일이냐고 이걸 왜 거실 바닥에 쏟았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신우에게 그랬습니다. 통은 다시 가져가야죠. 이거 통도 다 드려요. 라고 웃으면서 이야기했어요. 신우는 저보고 미쳤다면서 또 막 쏴붙이길래 신우네 김치통도 열어버리고는 주방 바닥에 다 부었습니다. 나중에는 신우가 저를 붙잡고 말리기 시작하더군요. 왜 그러냐고 미쳤냐고 하면서요. 그래서 제가 신우를 밀쳐내버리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나한테 김장하자고 하면 다음번엔 침대에다가 뿌려버릴 테니까 김장 소리는 다시는 하지 말라고. 그리고 이젠 서로 마주치지 말자고 쏴붙여줬습니다. 신우는 많이 놀랐는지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고 전 그냥 조용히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날 결국 김치는 가져오지 못했네요. 근데 괜찮습니다. 신우를 끊어버렸거든요. 그날 이후로 신우가 저를 부르는 일이 없었어요. 확실히 짐승에게는 곱게 말로 해봐야 듣지 않는 것 같습니다. 충격을 줘야 말을 들어먹는 것 같네요. 남편은 그날 집에 와서 저에게 미쳤냐고 난리쳤고 제가 모든 상황을 다 이야기해줘도 이해를 못하고 계속 자기 누나 편만 들길래 다음날 이혼 서류 가져다 놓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다시 또 한 번 시누를 만나게 되면 그냥 들이받아버리고 이혼한다고. 그게 싫으면 지금 바로 이혼하자고 질렀네요. 그러니 남편도 말을 알아듣더군요. 시어머님과는 그날 이후로 사이가 좀 서먹하게 되었지만 제가 뭐 시누처럼 합가해서 사는 것도 아니고 괜찮습니다. 제가 뭐하러 계속 눈치 보며 살아야 하나요? 김치통을 시누네 거실에 뿌린 건 지금 생각해도 전혀 후회되지 않고요. 다음에 저에게 또 그러면 김치보다 더 심한 것도 그 집 바닥에 뿌려버릴 겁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이야기입니다. 김장하느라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 귀한 김치를 바닥에 뿌릴 정도면 정말 엄청나게 화가 많이 나신 것 같네요. 그 시누라는 사람은 시부모님들 오기 전까지 청소는 다 했으려나 궁금하네요. 청소는 했어도 냄새가 남을 텐데 또 시어머니에게 구박을 듣겠네요.